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인기 차종 중에는 오래된 경차 차종인 모닝, 레이 차종이 있습니다. 기아자동차 모닝 레이 차량의 인도기간은 계약 진행 후 사에서 오 개월이나 걸리고 그래비티 등급은 육 개월이나 걸립니다. 신차도 아닌 출시된 지 거의 십 년이나 되는 차량이 출고 대기기간이 너무나 오래 걸립니다. 모닝이나 레이 차량은 개인 고객이나 여성 부-, 고객분에게도 인기 차종인데요. 기아자동차의 경차인 모닝 레이 차량을 개인이 이용하시려면 구매 대신 리스로 진행하세요. 리스는 저렴한 월 이용료로 이용이 가능하기에 인기입니다. 실제 경차는 소유하는 기간이 짧습니다. 소유했다가 어느 정도 운전에 자신이 생기면 다른 차종으로 갈아타는 경우가 많습니다. 타시던 차량을 판매하기도 어려운 경우가 생기니 리스로 빌려서 이용하시다 만기 시 반납하시면 편리합니다. 모닝보다는 레이 차량이 판매가 많습니다. 레이 차량은 다목적 차량이라 경차답지 않은 차량으로 넓은 공간을 제공하기에 인기입니다. 레이, 모닝 차량을 구매 시에는 구매 견적, 리스 견적을 비교해 보세요. 장기 렌트 진행은 불리합니다. 우선 월 이용료에서 십 퍼센트 부가세를 납부해야 하고 구매나 운용 리스 진행 시에는 차량 등록 비용이 없지만 장기 렌트 진행 시에는 추가로 등록 비용이 들어가고 전체적으로 비용이 구매, 운용 리스보다 더 많은 비용을 납부해야 하기에 장기 렌트 진행 시 월 이용료가 리스 대비 월등히 높습니다. 사업자께서는 차량가 부가세 환급과 월 리스를 경비 처리가 가능한 이용자 명의 리스가 유리합니다. 차량 구매, 운용 리스는 차량 등록까지 들어가는 비용이 동일하고 차량만 구매하거나 리스로 이용하게 되면 차량 등록 비용은 거의 공짜입니다. 하지만 장기 렌트, 이용자 명의 리스의 경우에는 등록 비용이 발생합니다. 장기 렌트는 거기에 더해서 월 이용료의 십 퍼센트의 부가세를 합산되어 청구가 되기에 장기 렌트 이용 시 부담이 더 커집니다. 경차는 사업자에게 부가세 환급이 가능하지만 차량 구매, 이용자 명의 리스 진행 시에만 부가세 환급이 가능하고 운용 리스, 장기 렌트 진행 시에는 차량가 부가세 환급이 불가합니다. 경차인 레이 모닝 차량은 차량 구매, 장기 렌트, 운용 리스, 이용자 명의 리스 등의 방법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네 가지 진행이 가능하고 제각각 견적이 가능합니다. 자동차 금융 종합 에이전시 업체인 저 이 팀장이 직접 진행해 드립니다. 저렴한 견적과 진행은 기본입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고맙습니다.